안녕하세요, 라이브렉스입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LG전자가 출시한 보급형 스마트폰 X5 2018 모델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X5 같은 경우에는 지난 2016년에 이미 SK텔레콤을 통해서 한 차례 출시가 된 적이 있었죠. 네, 이번에는 이제 그 후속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하긴 하지만 어쨌든 2018이라는 올해 연도를 네이밍에 붙여서 모델명을 해서 출시가 됐습니다. 저번에 나온 녀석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합리적인 가격대 이런 부분을 제외하고는 크게 시장에서 어필이 될 만한 부분이 없었는데, 이번에 나온 X5 2018 모델 같은 경우에는 LG페이라든지 그 다음에 대용량 배터리를 가지면서 배터리 수명에 집중하는 분들한테 조금 강조가 될 만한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는 단순히 기기만 살펴보는 게 아니라 그 배터리 수명까지도 측정을 해서 그 테스트 후기를 영상에 한 번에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과연 어느 정도 수준을 갖는지, 그리고 이 녀석이 어떤 모습을 보이는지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X5 2018 모델의 주요 스펙은 보시는 것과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디자인은 둥그스름한 느낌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통사 로고가 없는 뒤태라든지 렌즈 아래로 자리한 지문 센서 등이 눈길을 끄네요. X5 같은 경우에는 고속 충전이 특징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럼에도 마이크로 USB 포트가 들어가 있는 건 또 다른 의미에서 신선하게 다가오는 측면이라 하겠습니다. 스마트폰을 말하면서 그립감을 빼놓을 수는 없겠죠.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측면부가 약간 도드라지게 되어 있어서 이런 부분에서는 살짝 아쉬움이 남습니다. X4 플러스에 이어서 중저가 단말이지만 LG페이가 들어간 건 장점으로 꼽을 수 있겠네요. 이 외에도 FM 라디오 등 편의 기능도 여럿 담겨 있습니다. 또 앞서 말한 것처럼 지문인식 기능이 들어간 것도 나름 매력을 더하는 지점으로 말할 수 있겠네요. 네, X5는 국내 출시된 스마트폰 가운데 최대 용량이라 하는 4500mAh 용량의 배터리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과연 그 배터리 수명이 어떨지 직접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테스트를 위한 설정값은 자막에서 보시는 것과 같습니다.
지금까지 LG X5 2018 모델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사실 중저가 보급형 단말이라고 하더라도 디자인만 놓고 보면 아쉬움이 전혀 없지는 않아요. 개인적으로 요즘은 이제 보급형 기기라고 하더라도 나름 잘 빠진 그런 단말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이제 외관만 놓고 봤을 때는 조금은 뒤처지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렇다고는 하지만 이제 지금까지 LG전자가 출시했던 보급형 단말하고 비교를 했을 때는 LG페이라든지 그 다음에 지문인식이라든지 퍼포먼스 측면에서 조금씩은 경쟁력을 갖춰가는 그런 느낌을 확인해 볼 수가 있었어요. 네, 그리고 이제 배터리를 계속해서 강조를 하고 있는데 비행기 모드를 기준으로 했을 때 비디오 재생 시에 10시간까지는 아니지만 그에 준하는 성능을 확인할 수 있는 것도 나름대로 괜찮은 포인트로 꼽을 수 있는 부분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X5 2018 모델에 대해서 정보가 궁금하셨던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내용이었길 바라면서 혹시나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그리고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많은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끝!